안녕하세요. 전라북도 어린이 창의체험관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옛날엔 시간은으로 시간을 알아보는 여러 가지 기구를 알아볼 거예요. 준비물로는 8절 색지, 4절 색지, 도안, 양면테이프, 풀칼, 가위, 자를 준비해주세요. 양 끝에 13.5cm 표시한 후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칼로 잘라주세요. 반절 접은 후 대문접기로 접어주세요. 위아래로 접어 4등분이 되도록 해주세요. 주변에 있는 원형을 이용해 그려주세요. 그린 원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4개의 원들을 풀로 붙여주세요. 시계에 대해 알아볼까요? 시간을 재는 기계라고 해요. 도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러면 옛날에는 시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앙부일구라는 청구 모양으로 만든 해시계로 알 수 있었다고 해요. 13개 계절선과 15분 간격의 시간을 나타내는 시각선을 이용하여 영침의 그림자로 나타내는 시간을 알았다고 해요. 하지만 이러한 해시계는 해가 뜨는 낮에만 사용할 수 있는 단점이 있지요. 다른 도안을 풀로 붙여주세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물시계인 자격루를 만들었어요. 물이 흘러서 부력이 지렛대와 쇠구슬에 전해지고 쇠구슬이 떨어지면서 인형이 북과 징을 쳐서 시간을 알려주었다고 해요. 이 외에도 별자리를 이용해 시간을 알아본 1월 정시의도 있어요. 이렇게 시간을 알아보는 기계들이 발전해서 이제는 좀 더 작고 정확해지고 주변에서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됐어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시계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종시계, 뻐꾸기 시계, 손목시계, 탁상시계, 디지털 시계 등이 있어요. 핸드폰, 컴퓨터, 텔레비전 등에서도 시간을 볼 수 있어요.
쪽지를 꾸며주세요. 예전과 달리 지금은 정확한 시간을 알고 손쉽게 시간을 알게 되었어요. 이는 선조들이 연구를 발전시킨 결과가 아닐까요? 완성했어요. 이번 시간은 옛날에 시간은 어떻게 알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비가 온 양을 어떻게 측정했는지에 대해 알아보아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